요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걸 하고 나서는 쓸 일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딱. 그래서 빨래 끝나면 여기다 다 널어놓고 손이 많이 가는 거 물티슈나 티슈 같은 거 넣어놓고, 아, 저상형이 집이 넓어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어요.
아, 뽕 뽑으신 것 같나요?
네, <laughs> 뽕을 뽑았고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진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소희라고 합니다. 홍은동 전세이고요. 평수는 12평이라고 되어 있고요. 방이 3개인 그런 집입니다. TV는 저희가 보통 침대 자기 전에 보기 때문에 저쪽에 안방에 설치를 하고, 여기는 거의 밥을 먹거나 뭐 운동을 하거나 OTT 보고 싶으면 이쪽에 앉아가지고 리클라이너에서 보니까 이렇게만 설치해놨어요. 템파보드 수납장인데 거실 자체에 수납이 이거 거의 하나밖에 없으니까 보통 사료랑 물티슈랑, 네. 아, 이 라벨기를 사고 나서는 모든 거에 다 라벨을 붙이고 있어요. <laughs> 여기는 여기 앉아서 책 읽거나 할 때 쓰는 거, 나와 있는 거 다 싫어해가지고.
아, 아,
아, 요거는 이제 식탁에서 손이 많이 가는 거, 물티슈나 티슈 같은 거 넣어놓고 오늘의 집에서 팔아요.
아. 이렇게 식탁과 일체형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 마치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laughs> 아무 관련이 없는.
아, 두 분이서 같이 살면은 불편한 점 없으신 거예요?
근데 거의 같이 산 지가 9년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편한 거는 없고 너무 익숙하고, 다음 집에서는 꼭 침대를 따로 쓰자. <laughs> 너무 불편하다. 아, 저상형이 집이 넓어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어요. 확실히 바닥에 딱 붙어 있으면 윗공간이 남으니까.
뽕 뽑으신 것 같나요?
네, <laughs> 뽕을 뽑았고 여기 약간 기대가지고 TV도 볼 수 있고.
오,
근데 난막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해서 내려서 하면은 완전 시커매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케아 건데 진짜 블라인드 쓰시는데 잠에 방해가 되는 햇살이 있다 이런 분들은 요거는 완전 접착식이어서 블라인드 안에다가 그냥 창에다 딱 붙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잘 때는 이렇게 다 내려놓고 이렇게 하고 안대를 끼고 숙면을 합니다. 요거 마켓비 건데 제가 온수매트를 쓰는데 온수매트는 그 기계가 나와 있잖아요, 바깥에.
맞아요.
그래서 얘는 뒤가 뚫려 있어서 온수루 매트 그 기계를 넣을 수가 있어요. 닫으면 깜쪽같이 더러운 게 안 보이는 매직. 원래는 뒷판이 있는데 모듈이니까 조립할 때 빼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숨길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냥 쿠팡에서 <laughs> 샀는데 네, 자석이어서 이게 철제로 되어 있거든요.
아, 자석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잡동사니들을 붙일 수가 있어요. 가열식 가습기라고 이거 밥통처럼 끓여가지고 물 넣고 이렇게 하면은 가습이 돼요.
어,
삼면이 다 창이어가지고 고양이가 가끔 맞바람 불면은 문이 꽝 닫히면은 꼬리가 그 뭐지? 아작이 날 수 있다 그래서 <laughs> 방마다 다 이거 해놨어요.
여기 들어올 때 신축이긴 한데 그 전에 세입자들도 있고 약간 인테리어 다크했어요. 어떤 가구를 놔도 다 <laughs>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흰색 필름지 다 시공을 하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고 제가 약간 가구를 딱 각을 맞춰서 넣는 거를 원해가지고 다 장을 짜고 들어왔어요. 여기랑 옷방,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안쪽에는 이거랑 똑같은 색으로 책상 상판까지 맞췄거든요. 다 해서 300 나왔어요. 아, 이거 저희 쓰레기통인데요. <laughs> 이거 보고 저희 엄마도 따라 샀거든요. 바닥에다 놓으면 공간을 차지하잖아요. 근데 얘는 딱 떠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요리하다가 바로바로 버릴 거 있으면 그냥 딱 버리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매직캔이라서 리필 봉투 안에다 넣으니까 좀 쓰레기 처리하기도 편하더라고요. 아, 이거 약간 야심작인데 쓰다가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근데 2단으로 놓으면은 약간 답답해 여기 차버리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뺄 수 있는 거 샀어요. 이렇게 하면 엄청 늘어나서 냄비도 넣을 수 있고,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어놓으면 되니까. 아, 셀룰로스 수세미라고, 이거는 이제 설거지하고 물기 싹 닦을 때 이게 생각보다 제로 웨이스트 이런 것 때문에 유행해서 사봤는데 좋더라고요.
네.
이게 미세 플라스틱도 안 나오고 2주에 한 번씩 갈아주고 있어요. 이 음식물 쓰레기통 여기 나와 있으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음식하고 바로 버리고, 여기 자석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딱 닫으면 냄새 완전 차단돼요. 그래서 진짜 편해요. 여기도 벽부착 아이템들 이렇게. 여기 너무 깊잖아요. 그래서 이게 있어야 좀 정돈이 되더라고요. 이게 다 재활용. <laughs> 와인 사면은 주는 거 이런 거 엄청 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깊은 장에는 이런 와인 선물할 때 쓴 박스들 쓰면 좋고, 이렇게 약통.
그건 뭐예요? 아, 이런
약간 이런 벽부착 아이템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요거를 샀더니 너무 편해요. 여기도 벽부착 아이템들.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와, 에그 트레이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저희가 2인 가구니까 보통 15개짜리를 사는데 이게 있으니까 위아래 공간 활용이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꺼낼 때도 편하고. 이건 진짜 완전 강추. 얘가 없으니까 너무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밑에 달아달라고 했어요. 이 T5 조명이라고. 근데 이거 다는 거 혼자서도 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전기만, 선만 잘 연결돼 있으면. 여기는 제 작업실이에요. 주로 시간을 여기서 많이 보내요. 이거 진짜 편하고, 컴퓨터 작업 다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당겨가지고 딱 팔 고정이 되니까 진짜 좋아요. 여기에 제가 맨날 멍이 들었거든요. 이 모서리에다가 팔이 계속 쓸리면서 각도 조절도 되면서 진짜 편하고, 수족냉증이 있어서 <laughs> 겨울에는 늘 족욕기를 꺼내놓고 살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좀 뭐예요?
<laughs> 발난로.
<laughs> 아, 발난로?
<laughs> 관리가 편해서 진짜 좋더라고요. 발만 대면 엄청 따뜻해. 온돌처럼 따뜻해지거든요. 물티슈로 쓱쓱쓱쓱 하면은 되니까 냄새도 안 나고. 저희가 약간 필름 카메라 수집하는 <laughs> 취미가 있어가지고 여기 밑에는 다 필름 카메라고, 사면 가격이 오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진짜 한 오래전에 샀던 중형들은 지금은 좀 약간 재테크 <laughs> 개념으로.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포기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딱 공간에 맞춰서 이게 빈틈없이 딱 되어 있어야 기분이 좋고. <laughs> 또 고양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오픈형으로는 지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딱 맞는 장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최선이었다고 생각해요. 아, 이거는 뭐라 그래야 되지? 옷걸이? 외출하고 오면은 바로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잠깐 보관해 놓고, 스팀이 있거든요, 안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다가 스타일러 대신에 <laughs> 여기다 걸어놓고, 여기도 뭐 다 수납입니다. 최근에 산 아이템인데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쓸 때마다 이렇게 딱 꺼내서,
그렇게 판매하는구나.
네, 모자걸이 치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뒤에는 캡모자 있고 앞에는 비니들 있고, 그리고 여름 잠옷이랑 여름 양말들 다 보관하고. 이거 <laughs> 아무튼 집에서 피부 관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고주파 관리는 집에서 해주면 붓기 관리도 되고, 이게 전신용이거든요. 그래서 막 복부나 어디 뭐 다리 근육통 생기면은 큰 것도 있거든요. 야무지게 잘 쓰고 있어요. 이런 이중턱 이런 것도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데, <laughs> 네. 저희가 건조기가 없어서 빨래를 말려면서 얘를 이제 꺼내서 쓰고 있어요. 빨랫줄. 저희 벽부착 아이템 중에 <laughs> 제일 만족스러운 거. 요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원래는 빨래 건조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걸 하고 나서는 쓸 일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딱, 그래서 빨래 끝나면 여기다 다 널어놓고, 여기서 이제 제습기를 꺼내서 틀어놓으면은 건조가 싹 산뜻하게 되죠. 벽부착 빨랫줄이라고 검색하면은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슝. 안 쓸 때 이렇게 딱 닫아놓으면은. 이거 맞춤 제작이거든요. 이거 샤시를 이렇게 해서 떼어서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딱 고양이가 화장실 갈 때 이렇게 이쪽 왔다 갔다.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 <laughs> 이 봉을 커팅해서 팔거든요.
만들었다고요?
이 봉을 딱 두 개를 연결을 해서 바닥 공간을 너무 차지하니까 위로 올려버렸어요.
벽부착 아이템들이 있고요. <laughs> 칫솔걸이랑 면도기걸이랑 얘도 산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얘도 진짜 5년 넘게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치실도 이렇게 치실걸이 해가지고 하면 편하더라고요. 아, 온풍기 <laughs> 너무 추우니까 제가 약간 수족냉증이 심해가지고 샤워할 때 너무 추우면 뜨거운 물을 못 끄는 병이 있어서 <laughs> 이거 딱 켜놓고 샤워하고 있어요. 되게 생각보다 깊어요. 이게 실리콘이 펼쳐지면서 깊게 나오거든요. 전 저의 모든 벽부착 아이템을 다 만족하고 있어서. 사실 근데 휴지통 이건 진짜 너무 편하고, 아, 그런 애들은 저희 집에 남아있지 않으니까 <laughs> 바로 당근하지.
바로 당근.
집이 좁으니까 쓸데없는 건 두질 않아요. <laughs> 아니, 거기도 무서워. <laughs> 아니야, 여기야. 거기 없어. 등치 산만해가지고 들어가.